자, 2번 문제 봅시다. 얘는 지금 저렇게 힌트가 두 개 주어졌고 이걸로 얘를 구해라 이런 문제는 좀 많이 풀어봤죠? 일단 얘부터 좀 알아냅시다. X제곱, y제곱, z제곱 다 더한 거는 뭐 하면 나오는 거야? Xy 더하기 z제곱 한 다음에 마이너스 2배에 xy, yz, zx 하면 나오죠? 그지? 근데 얘가 8이고요. 지금 얘가 0인 상황이야. 그럼 마이너스 2에 요만큼 되는 거라고, 그지? 그러면은 바로 나오죠, 여기. 얘가 몇이란 소리야? 마이너스 4란 소리지, 그지? 이만큼, 이만큼. 얘가 마이너스 4란 소리예요. 그럼 얘 그냥 제곱해보면 되는 거 아니야, 이제? 그지? 그러면 xy, yz, zx를 통째로 제곱해봅시다. 그러면 x제곱, y제곱 나오고요. 두 번째 거 y제곱, z제곱 나오고 세 번째 거 z제곱, x제곱 나오면서 플러스 2배에 뭐 나와요? 얘네 이렇게 둘 곱한 거, 이렇게 둘 곱한 거, 이렇게 둘 곱한 거 나오잖아, 그지? 그러면 뭐가 공통이야, 다? x, y, z가 공통이잖아요. 그러면서 뭐 나와? 여기서 x, y, z 하나씩 나오지. X, y, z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지? 근데 문제에서 또 뭐, 얘 다 더한 게 얘가 0이라고 주어졌어. 그럼 얘는 그냥 아예 사라지는 거잖아, 그지? 그러면 얘가 문제에서 마이너스 4였으니까 얘는 16 되고요. 는 요만큼 나오는 거지, 그지? 근데 문제에서 구하라는 게 요거잖아. 그럼 답 16이네요. 그래서 답이 4번에 있네요.